<laughs> 복사! 한 번 더 복사! 아, 뭐도 좋긴 하니까. 아.
우린 모든 것을
뽑아봐. 아, 안 나오나? 아, 이거 폴켈트가 빨리 나와야 이게 지금 타우리산 밑에 넣은 것도 다시 뽑는데, 이거. 이거 이제 펠골지 썼으니까 이제 타우리산 줄이는 작업 해야 되거든?
힘을 원한다면 내 지식을 전수한다.
오, 정렬한 다음에 좋아. 거의 다 왔어. 다음 턴에 광분 확정으로 뽑으니까 뭐 나오면은 광분으로 정리하고 바로 타우리산 할게요. 근데 지금 계속 힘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얘가 초반에 이게 템신으로 너무 잘 막아가지고. 아이, 봐봐. 지금 할 게 없어, 할 게 없어. 영능 누르잖아. 아, 뭐야 저건 또. 아, 미쳤나봐. 음흠. 정리 좋구요. 바로 뽑아오고 계속 도로 봅니다잉. 어허. 아, 잠깐만. 이거 반전이랑 울톡을 다 줄이면 이게 피날레 때문에 동전이 필요하거든? 그래서 이게 넣은 건데, 아, 이게, 아, 이, 아, 반전 나온 게 좀 미스다. 이게 이 코면 이게 동전 없이 피날레가 돼서 동전이 없어도 되는데, 이러면 동전까지 뽑고 가야 돼. 어허. 정리할 수밖에 없죠. 아이고.
다시 일어나 받들어라.
어, 잠깐만. 이거 옆, 옆에 글, 글자나. 어? 아, 근데 위치가 좀 애매하네. <laughs> 야, 죽어. 야, 이 개꿀. 톡! 와, 기가 막히게 긁었어. 와! 자기 자신 긁어버리기. 오케이. 춤꾼 나가고
그래요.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.
한 번 더 뽑아. 오케이.
좋아. 와, 이거, 이게 단, 단다고? 아, 이 드로우 하지 말걸 그랬나? 어허.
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.
아, 하지 마라. 다음 턴에 바로 일단 뼈군주랑 요거 나갑시다. 지금 손패가 지금 상대가 많이 비어있기 때문에 최대로 줄 수 있거든? 아, 이거 탭 괜히 했다. 괜히 삼 뎀 더 맞았네. 일단 가보죠. 뼈군주 나가고
죽음과 협상할 때 네 영혼을 걸어야 하지.
초 나가고
자네를 인도하리.
요거 한 다음에 피날레로 주고 이거를 초로 줘. 무조건 피날레 할 수 있게 주고 죽여. 가자. 좋아.
성립이
야, 이거 요번 턴만 안 죽으면 되거든? <laughs> 씨, 뭐야 이거. 야! 야, 나 요번 턴만 안 죽으면 돼. 근데 상대 지금 손패 최대한 많이 털어주는 게 좋아. 아, 좀 많이 내봐 임마. 아, 오 포짜리를 내냐.
발버둥은 칠수록 좋지.
아, 안 돼. 잠깐만, 지금 상대 체력 몇이야?
시간은 조금밖에
이게 한 장당 데미지가 십이라서 일곱 장 비어야 되는데. 아! 아! 어, 오케이, 오케이! 오케이, 딱! 아, 아닌가? 아! 아, 사 뎀 부족하잖아. 아, 돌아버리겠네. 아, <laughs> 아, 계열받아. 일단 가죠. 요거 하고, 요거 나간 다음에, 요거 쓰고, 가자!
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이
<laughs> 복사! 한 번 더 복사!
모든 것이 거짓이다.
<laughs> 가자!
앞에 보이는 모든 것이
와! 어허!
너무 많다.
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마나를 못 쓰거든? 피날레를 못 한단 말이죠? <laughs> 지금 이걸로 강제로 지금 이거 이 피, 피날레를 못해? 야, 야, 사, 사코만 써봐. 어! <laughs> 뭐해, 임마! 오! <laughs> 야, 마나가 안 달아, 마나가 안 달아. 아, 이럴 수가. 아, 부죽 선수, 아. <laughs> 아, 성공했다. 와, 개지려. 아, 진짜 이게 손패가 상대 손패가 겁나 비어있으면 진짜 많이 넘길 수 있는데.